네, 안녕하세요. 주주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가 큰블럭을 맵을 깔았는데요. 네, 큰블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근데 자작나무고요. 네, 자작나무는 일단은 자작나무 목재, 그 다음에 자작나무, 그 다음에 이 버섯, 그 다음에 어, 잠깐만, 이거 카페트가 있었나? 카페트하고 뭔지 모르는 이거 버섯, 버섯인가? 버섯이네. 버섯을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만들어 볼 수가 있네요. 네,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지옥문 갈 때 <clears throat> 참 유용하게 쓰인다는, 네, 지옥에서 막 아이템이 하긴 하지만 이거는 소개 안 해드릴게요. 네, 이것도 이걸로 사용했군요. 네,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와, 진짜 퀄리티 쩔어요. 와, 진짜. 네, 다음으로 보실 것은 화로입니다. 네, 화로는 이렇게 생겼어요. 완전 대박. 와, 진짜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, 진짜. 와, 쩐다. 와, 제작자분님 쩝니다. 네. 네, 이런 거랑 똑같잖아요, 진짜. 와, 진짜 쩐다. 헐, 오진다. 죄송합니다. 욕, 욕은 안 하고. 어? 와, 약간 다른데? 아, 맞구나. 네, 다음으로 갈 것은 작업대. 작업대는 칼과 도끼가 있죠. 네, 여기 위에도 똑같이 이렇게 작업대에 뭘 올려놓으면은, 네, 네, 제가 다이아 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아 칼을 만들, 못 만들 것 같아. 못 만들 것 같아. 하나, 둘, 셋, 넷. 아주 못 만든다. 제가 한 표 걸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뭐야? 다이아 칼이다. 음, 음, 음. 자, 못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못 만들어도 좋아요, 구독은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이거는 상자죠. 네, 상자와 큰 상자입니다. 네, 퀄리티가 아주 대단하십니다. 네, 상자는 볼 게 없어요. 네, 이거는 그, 이거 뭐지? 이거 돌로만 만들 수 있다는 그 전설의 이거고요. 이것도 볼 게 없고요. 티엔티, 네, 티엔티. 안에 티엔티가 다 들어있는 거는 기, 기분 탓이겠죠? 어, 없잖아. 에이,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봤는데. 근데 이거하고, 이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. 이렇게 퀄리티가 개쩔어요. 저는 철, 철블럭으로 했는데 이 사람은 막 섞어서 했어요. 네, 잘했네요. 오, 뭐, 깜놀아. 야, 깜놀아, 진짜. 이 책이네요. 오, 책 퀄리티 보소. 근데 왜 에메랄드 블럭 있지? 음. 근데 모르겠고요.
네, 이거는 레일입니다. 레일. 레일 이게 두 개가 합쳐진 건데 완전 잘 만들었군요. 네, 그리고 레일이 있으면 카트가 있어야겠죠. 아, 카트를 소개 안, 안 해주셨네요. 근데 카트도 완전 퀄리티가 쩔어요. 와, 진짜 제작자분님 진짜 와, 대단하십니다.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텅 비어 있습니다. 네, 저는 카트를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이미 집이지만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고 일단 이거 자작나무 소개, 소개해줬고 소개해줬고 네, 이제 다 소개했습니다. 이제 침대, 그냥 침대에 누운 거죠. 네, 퀄리티가 아주 대단합니다. 진짜. 책 다리도 있고요. 이것도 물론 맵에서 깐 겁니다. 네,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